오랜만이네. <laughs> 이번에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에
아, 어색해. 입성.
이제 중학생이네. 처음 찍었던 게 너 5학년 때였나?
나 5학년 때, 5학년쯤?
그때 영상 보면 한 2년도 안 됐는데 차이가 꽤 나더라.
얼굴이 많이 퇴화했어.
아무튼 오늘 세연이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 혹시 공부와 관련해서 좀 궁금한 점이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?
아, 나 궁금한 게 좀 많긴 한데, 아빠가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얘기를 못한 게 좀 있긴 하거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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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집중을 할 때, 집중을 할 때, 약간 집중이 잘 안 될 때가 진짜 10분의 9거든?
음.
그래가지고 집중을 어떻게 하는지,
집중이 뭐야?
어떤 일에 몰두해서 하는 거.
우리 그렇게 비유해 볼게. 그 콘서트 같은 데 가보면 넓은 무대 그 가수 한 명을 스포트라이트라고 해서 딱 조명이 비추면 주변은 까맣고 그 한 명만 드러나는 게 있잖아.
응,
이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는 동선에 따라서 그 비추는 라이트가 정확하게 쫓아다니지. 그러면 이제 관중들은 그 불빛을 따라서 이 사람을 보는 거 아니야. 그 주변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지. 집중이란 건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내 정신을 그 콘서트에 가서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을 보는데 그 빛 속에 드러난 가수만 보지 그 주변에 아주 필요 없는 것들을 신경을 안 쓸 거 아니야.
응,
그래서 집중은 그야말로 가운데로 모은다는 뜻이거든. 내 정신이 이렇게 분산돼 있는 것을 가운데로 이렇게 모은다는 뜻이야. 그래서 보통 사람이 좀 가만히 있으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거 아니야. 이런 것들을 필요 없는 것들을 쳐내고 내가 필요한 딱 그거 하나. 공부를 한다고 하면 책에서 통해서 눈으로 통해 들어오는 글자의 판독, 그리고 이걸 이해하고 머릿속에 암기하고 이거에만 집중하고 그 외의 것들은 다 배제하는 그런 게 집중이야. 사실 그래서 집중도 집중인데 아빠는 이게 좀 몰입이라는 표현이 좀 더 맞는 것 같아. 근데 보면은 몰입이라는 경험을 해보지 못한 친구들이 많아. 몰입이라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우주 영화 같은 거 볼 때 갑자기 공간에서 공간을 이제 뛰어넘는 경우도 있잖아. 그럼 갑자기 공간이 쭉 이렇게 압축되면서 뭔가 뿅 하고 사라지잖아. 그런 것처럼 이렇게 넓었던 게 완전 이렇게 빠져들어가서 여기로만 쫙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거야. 블랙홀에 빠져들어가듯이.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이 주변의 것들은 아무것도 의식이 되지 않는. 그래서 주변에서 누군가를 불러도 잘 들리지 않고 의식을 전혀 하지 못하는. 그래서 그런 단계인데 이건 약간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훈련도 필요해. 어떨 때는 너 보면 그 눈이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옆을 보고 있고 귀가 여기로 완전히 열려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. 누가 날 제발 두드려줘. 막 얼음땡 하면은 날 땡해주기만을 기다리는. 원래는 완전히 얼음이 돼서 땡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나는 이것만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눈은 여기를 보고 있지만 완전 정신이 다 바깥쪽으로 해서 나 빨리 불러줘 불러줘 이런 느낌. 그래서 아주 작은 소리만 나도 어? 나 불렀어? 어? 이런 느낌. 반대인 사람들이 되게 많아. 근데 그러려면 누군가가 나를 와서 물리적으로 막 치면서 깨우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의 외부 자극을 아예 귀를 닫아야 돼. 귀를 닫고 의식적으로라도 이걸 차단을 해야 돼. 그리고 아빠가 집중력을 연기할 필요도 있다는 게 어느 순간까지는 속도가 나서 내가 그 단계에 이르기까지는 의식적으로 차단해야 돼. 기차 얼마 전에 아빠 예를 들었잖아. 기차가 속도에 오르기까지는 어떤 것도 방해받으면 안 돼. 그래야 속도가 올라가. 근데 기차가 속도가 올려고 가고 있는데 기찻길에 누가 뭘 돌을 막 방해한다거나 문제가 생기면 속도가 안 올라가겠지. 속도가 오를 때까지는 그걸 다 쳐내야 돼. 그래서 내가 몰입하는 단계에 이르기까지는 외부 자극에서 완전히 멀어지는 연습을 해야 돼. 안 들린다, 안 보인다, 난 딱 이것만 보겠다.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반복되다 보면 이 몰입에 이르기까지의 속도도 짧아지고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야. 그리고 몰입을 하는 시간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거든. 그 집중력의 시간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이게 그렇게 30분씩 40분씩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아. 그래서 몰입을 딱 하고 그렇게 되면 엄청 힘들거든. 몰입이 끝나서 잠시 휴식을 하고 다시 빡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본다면 아빠가 지금 이거 약간 추상적인 설명이긴 한데 몰입을 방해하는 요소를 일단은 피해야 돼. 그리고 책과 나 밖에 없다는 그 책이 꼭 그 너가 좋아하는 뭐 투바투의 현준, 연준?
연준이야.
걔를 보는 것처럼 여기 글씨가 연준이 움직이는 막 퍼포먼스 같이 느껴지면 집중하는 거지.
비유가 너무 찰떡 같은데?